불황, 위기에도 강한 일곱 가지 돈 버는 산업. 일. 헬스케어, 바이오 산업. 건강은 경기와 무관한 필수 수요로 병원, 의약품, 건강기능식품, 원격 진료 서비스는 꾸준히 성장합니다. 특히 고령화와 웰빙 트렌드가 맞물려 시장 규모는 장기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 교육, 자기개발 시장. 경기 침체기에는 실직과 고용 불안으로 더 나은 기회를 위한 학습 수요가 늘어납니다. 직무교육, 자격증, 언어, 아이티 강의 등 온라인 교육이 대표적이며 코칭, 멘토링 서비스도 성장세를 보입니다. 삼. 구독 경제. 큰돈 지출은 줄여도 소액으로 꾸준히 이용하는 서비스는 유지됩니다. 영화, 음악, 전자책, 식품 구독 등은 불황에도 이탈률이 낮고 기업에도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제공합니다. 사. 중고 resell 재판매 시장. 불황에는 합리적 소비와 현금화 욕구가 커지며 중고 거래와 resell 시장이 급성장합니다. 명품, 전자기기, 패션, 리퍼 재고 상품 플랫폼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활발히 확대되고 있습니다. 오. 필수 소비재 and 저가 브랜드. 식료품, 생활용품 등은 경기와 상관없이 꾸준히 소비됩니다. 특히 불황기엔 가성비 제품 수요가 급증하며 피비 상품, 리필, 소용량 제품 등이 인기를 끕니다. 육. 디지털 콘텐츠 and 크리에이터 경제. 경제가 어려울수록 저비용 오락, 정보 콘텐츠 소비는 늘어납니다. 유튜브, 틱톡, 스트리밍뿐만 아니라 개인 브랜드, 온라인 커뮤니티 운영도 수익 기회가 커지는 분야입니다. 칠. 재무관리, 투자 솔루션. 불황기에는 소비자와 기업 모두 돈을 지키는 법에 집중합니다. 부채 관리, 절세, 안전자산 투자, 자산관리 앱, 서비스 수요가 늘어나며 재무 상담 관련 비즈니스도 꾸준히 성장합니다.